메뉴가 많지는 않지만 하나하나 다 먹을 만한 것들이라서 일단 메뉴 구성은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자, 또다시 시청역으로 왔습니다. 시청역 7번 출구고요. 제가 일전에 이곳 근처 가성비 호텔 뷔페 두 군데 리뷰를 했었는데요. 오늘 갈 곳은 더 크라운 파크 호텔이라는 곳이고요. 여기는 인터넷 최저가로 18,000원 런치 뷔페를 운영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서울 크라운 파크 호텔은 시청역 인근 3성급 호텔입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내관과 외관 모두 깔끔하고 분위기도 고급스러웠습니다. 17층에 위치하고 있어서 탁 트인 전망과 함께 all day dining 서비스를 하는 곳이에요. 1층에 로비가 위치하고 있고요. 역시 17층에도 로비가 있습니다. 식당과 비즈니스 센터 역시 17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보통 11시 혹은 11시 30분에 식당을 오픈하는 데 비해서 크라운파크 호텔 런치 뷔페는 딱 12시 한 타임만 입장이 가능했습니다. 티몬에서 18,000원에 할인받고 입장했고요. 예약자 좌석이 많이 보이는 것으로 보아서 인원이 많으시다면 예약 후에 입장하시는 게 안전할 것으로 생각되었습니다. 오픈런 첫 번째 손님으로 입장을 해서 내부도 한번 쭉 화면에 담아봤는데요. 사이즈는 아담했지만 넓은 통창에 시내뷰도 좋았고요. 내부도 제법 근사했습니다. 가성비 호텔 뷔페들 대부분 비슷하게 종류가 다양하진 않아 보였고요. 한번 쭉 살펴보겠습니다. 샐러드 코너부터 살펴볼게요. 건강식품으로 요즘 각광받는 치커리와 쓴맛이 나는 이태리 라디치오 굉장히 싱싱했습니다. 양상추와 방울토마토도 싱싱했고요. 시저 샐러드에는 나초가 같이 올려져 있습니다. 샐러드에 곁들일 만한 메추리알 샐러드와 꽃맛살 샐러드 있고요. 제품으로 나오는 으겐 단호박 샐러드가 아닌 모양이 잡혀있는 단호박 샐러드가 나왔습니다. 식사빵과 함께 즐길 햄도 상태가 좋았고요. 다만 같이 즐길 치즈가 없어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나비 모양의 파르팔레 파스타와 펜네 파스타 두 종류 있었고요. 옥수수 샐러드가 있었지만 잘 손이 가진 않았고요. 이곳의 전체적인 메뉴가 양식 코너가 굉장히 많았는데요. 어색하게도 타코야끼가 중간에 끼어 있었어요. 맛이 좋아서 의외로 인기 많았습니다. 핫디쉬 쪽에 제일 인기 많았던 메뉴는 홍합 치즈구이였던 것 같아요. 제 입에도 잘 맞았고요. 사이즈도 커서 식감도 좋았습니다.
로제 소스에 버무린 콩고기 조림도 맛있었습니다. 야채구이도 적당히 잘 구워져서 맛있었고요. 치킨 요리는 탕수육 맛을 예상하시면 될 듯 싶었어요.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핫디쉬 쪽은 다 괜찮았고요. 전체적으로 메뉴 구성이 양식 위주였습니다. 탄수화물용 계란볶음밥도 조금 떠왔고요. 스프로 호박죽과 국은 미역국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미역국은 푹 끓인 맛이 아닌 조미료 맛이 강한 맛이었고요. 닭볶음탕은 평타 이상으로 맛있었습니다. 한식 반찬은 없었지만 밥과 미역국 정도는 있었고요. 그 외 대부분 메뉴는 양식 메뉴였습니다. 영상을 촬영할 때 요거트 섹션은 영상으로 잘 남기지 않는데요. 이곳 견과류 퀄이 남달랐습니다. 호두와 아몬드, 그 외에 캐슈너츠의 상태가 마치 백화점 고급 선물 세트처럼 상태가 좋았고요. 요거트와 시리얼 종류도 보였습니다. 과일은 세 가지 종류로 오렌지, 파인애플, 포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었는데 영상에서 보이겠지만 상태가 가성비 뷔페 중에서는 단연 탑급일 정도로 좋았어요. 그 외 식사빵과 잼 종류가 보였고요. 요즘 일회용 잼보다 이렇게 덜어 먹게 주는 곳, 먹는 입장에서 번거로울 수도 있긴 하지만 지구를 위해 꼭 칭찬해드리고 싶습니다. 크로아상과 부시맨빵, 식빵과 모닝빵, 그리고 버터 준비되어 있고요. 미니 오븐 같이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음료 코너와 식후 디저트 코너가 없다는 점은 살짝 아쉬웠습니다. 차와 커피 종류, 그리고 물이 있고요. 얼음은 요청 시 제공해 주셨어요. 종류가 많지는 않았는데 하나씩 퍼담다 보니 한상이 되었습니다. 다 먹을 만한 것들이라 메뉴가 많지 않아도 만족스러웠는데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시청역 인근 직장인들 점심시간에 방문해 볼 만한 1만원대 가성비 호텔 뷔페 두 군데를 먼저 리뷰했었는데요. 그레이스리 호텔의 본살루테가 분식 코너가 괜찮았고요. 소테즈 호텔의 BST 레스토랑은 한식이 괜찮았거든요. 이곳은 양식 위주의 구성이 돋보였던 것 같습니다. 각자 가격과 장르가 조금씩 달라서 우열을 따지기엔 무리가 있어 보였어요. 17층에 위치해 있어서 경치도 좋았고요. 서비스도 훌륭했습니다. 플레이팅된 요리들이 많진 않았지만 기본 제공된 음식이 떨어질 경우 같은 메뉴가 아닌 다른 메뉴로 보충해서 다양한 음식을 맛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 먹고 이제 후식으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계속 새 메뉴가 추가가 돼가지고 계속 앉아있게 되네요. 또 새로 추가가 됐어요. 파스타 하나가 더 추가가 됐고요. 저기 hash brown이랑 mashed potato가 추가가 됐습니다. 이거는 사라다 빵을 한번 만들어 먹어요.
양파 볶음이랑 해시 브라운까지. 기존에 없었던 음식들이 새로 나왔어요. 시저 샐러드 대신에 양파 볶음이 나왔고요. 그리고 야채구이 대신에 소세지 소야가 나왔습니다. 메뉴가 소진되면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음식을 바꾸시는 것 같아요.
예약 시 조용하고 안락한 분위기에서 단체 식사 장소로 활용도 가능할 것 같아요. 다만 후식으로 커피와 함께 즐길 만한 디저트가 하나도 없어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럼 다음 맛집에서 만나게 만나요.